리신, 단, 신, 다시! 여기서! 네. 죽음의 꽃! 중, 질풍격 패시브를 이용해서 공속, 오, 제드!
싸, 이거 싸울만 하죠. 싸울만 하죠. 싸울만 해요. 싸울만 해요. 이거 충분히 싸울만 하죠.
지금요? 지금요?
싸울만 하죠. 싸울만 하죠.
지금요?
이제 도망가야 돼요.
지금요?
블라디.
블라디?
아, 도발.
라디, 라디, 블라디.
이거는 top 아칼리가 조금 실수를 했네요. top 미아나가 왜 top에 내려간다는 걸 좀 말해줬어야 되는데, 왜냐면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럼, 이, 타미야도 얘기 안 했나요?
이 경기 너무 오래돼서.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 어, 글로벌 좀 뒤처지고 있지만 굉장히 좋은 게 이 조합을 했을 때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블루를 정글러가 계속 가져갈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루 그 뭐 설마 블루를 뺏기는 게 사실은 미드 라이너의 가장 무서운 점이잖아요.
네.
뺏기면 물론 나쁘긴 하겠지만은 일반적인 미드 라이너를 했을 때보다 블루를 뺏겼을 때 그 타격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조합의 장점을 보시면 치고 빠지기 정말 능해요. 그렇게 치고 빠지는 가운데서도 이 케넨 원딜, 이, 이 케넨 지금 아이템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진짜 원딜이거든요.
그럼요. 네.
뭐 하이브리드로 가는 게 아니에요.
어, 대기하고 있다. 분쇄! 빡! 어, 분쇄 땅!
아무, 근데 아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죠. 베인이 멀기 때문에.
네. 베인이 멀리 있어서 오히려 위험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전류방출. 쉔, 쉔.
이 조합의 진짜 좋은 점은 쉔이 육 렙을 찍었을 때부터입니다.
네.
top은 지금 완전 압도하고 있어요. 씨에스 차이도 많이 나고요.
이십일 대 삼십사.
네.
분쇄! 그림자 돌진! 어그로 끌렸고요.
하지만 탈진 걸려있기 때문에 이거 삽니다.
네.
살고 리신 등장!
오, 리신, 단신! 쉔쉔 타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성고 맞았고요.
네.
카타리나까지 왔고
리신, 충격파! 어이쿠. 죽음의 꽃. 이거 단신도 죽겠는데요. 잘 가라, 단신. 띠용.
살죠.
오?
완벽합니다.
오, 케넨이.
그러면서 케넨이 잡고 이거 오히려 오히려 오히려
어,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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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자, 근데 이쪽에 제드 왔어요.
제드, 알리스타, 어? 궁극기?
없고 베인 잡아야 되는데 어
어, 단신, 역시 단신.
이거는 카타리나가 굉장히 잘해줬네요.
예상대로 궁극기. 어, 더블 킬.
더블 킬. 카타리나가 굉장히 잘해준 게 뭐냐면 풀, 풀숲에 숨어서
네. 어, 이거 죽기, 지겠는데요, 이 싸움?
풀숲에 숨어서 자,
어? T to the R to the O to the L, L, 트로일이라고 하죠?
이거는 미드 라이너가 굉장히 빨리 잘, 잘 와줬어요. 이 카타리나가 굉장히 잘해줬네요.
그렇습니다.
예. 이거는 카타리나 칭찬해줄 수밖에 없는 그런 플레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부터 시작인 게 뭐냐면 쉔이 이제 육 렙이 됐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부터 이제 전 라인에서 쉔을 견제하기 시작해요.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쉔은 스플릿 푸시가 되는데 서포터의 역할이기 때문에 기존의 네 명의 주력 챔피언들 한타에 여전히 편하게 참여하면서 스플릿 푸시까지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쉔은 그리고 top에 갔을 때 뭐 공템을 가는 쉔이 사실은 가장 뭐 이상적이긴 하겠습니다만 보통은 방어적인 템을 가게 되지 않습니까?
네.
그것이 이 서포터의 역할과 어떻게 보면 맞물리는 점이 분명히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 쉔의 역할이 스플릿 푸시, 그리고 아군의 보호막을 걸어주는 역할인데 서포터의 오!
너무 잘해요. 아칼리가 다행히 완전 압도하고 있네요, top은. 사실 아칼리가 하이브리드거든요.
그림자 춤! 그림자 춤! 어?
피웅덩이 너무 늦게 썼죠?
어, 표정이 너무 늦게 썼네요.
움직였죠? 너무 늦게 썼어요, 피웅덩이를.
이런 상대를 두고 사, 삼 대 죄송합니다. <laughs> 그렇죠?
위험하죠, 근데 이거.
아, 대전 실패. 자, 여기서 네.
도발을 맞췄지만 안 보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에, 카타리나.
리신 백업.
그렇습니다. 네.
알리스타가 살짝 까다롭긴 해요, 확실히.
네. 하지만 쉔이 그림자 돌진으로 어그로를 끌 수 있기 때문에 큰 문제 없어 보이긴 하네요.
그래서 타겟팅이 거의 케넨에게 갈 리는 없어요. 이렇게 되더라도
분쇄! 결전 시간 빗나갔고요.
도발 빗나갔죠.
궁극기
자, 하지만 궁극기가 세요. 의외로 셉니다.
의외로 쉔 그림자 돌!
쉔, 이게 문제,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날카로운 검 한방 싸움 패배?
이럴 리가 없는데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도발 돌아오면, 도발 돌아왔죠?
그림자 돌진, 그림자 돌진, 그림자 돌진, 그림!
도발 돌아왔죠? 화끈하게 가서 Q를 딱 날리면 될 것 같은데 왜, 왜 이렇게 망설이죠?
그렇죠.
망설이죠? 리신 옵니다.
카타리나 단신, 네.
리신 와요. 발로 차버리고 Q 맞추고 방으로 넘어가고 다시 Q로 넘어가고 제드 올 때까지만 도발 걸고 제드 올 때까지만 니레징 해놓고.
그림자 돌진, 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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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들, 제들 없애버려!
자, 근데 람머스 등장.
그렇습니다.
아, 살려보내면 안 되죠. 그렇죠. 리신 좋았어요.
너도 안 되지!
리신은 전사.
단신 전사.
자, 하지만 카타리나를 잡은 게 중요합니다. 카타리나 잡았기 때문에 미드 라이너를 잡고 제드가 잡고요.
그렇습니다. 제드도 체력이 지금 위험위험합니다.
아, 도발 걸렸어요.
베이쉔 잡았어요.
도발 써주고 잡아냈습니다.
서포트 정글러의 싸움.
캐논 왔어요. 캐논 왔어요. 캐논 왔어요.
레드 캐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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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열맞춤 탈진 번개질주.
탈진
아, 쿨이에요.
없어요. 자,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카타리나 킬을 많이 가지고 카타리나 한번 끊어주면서 <coughs> 어쨌든 굉장히 유리한 상황으로 만들었고 글로벌 골드를 많이 좁혔습니다.
그렇습니다.
피해는 오히려 상대방이 더 많았어요.
글로벌 골드는 육백 골드밖에 차이 안 나요.
그렇죠.
네.
무엇보다 top이 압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렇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top에서 압도라면 정글러가 참 편해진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칼리가 굉장히 까다로운 게 뭐냐면 이게 마뎀도 있고 그냥 물리뎀도 있어요.
네.
하이브, 진정한 하이브리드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템을 가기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지금 뭐 마뎀만 갔어요. 음전자 망토를 갔거든요, 블라디미르가. 근데 지금 보시면 곡괭이가 있어요.
그래도 딜이 들어갈 건 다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죠. 음전자 망토가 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사실, 사실상.
그렇습니다. 지금 마법 무효화의 망토와 곡괭이를 갔는데, 어, 저게 마법공학 총검 빌드인 것 같긴 한데, 애매합니다.
네.
아, 전류방출, 번개질주, 쉥, 그림자 돌진.
때리고.
그렇습니다.
top은 압도하고 있고, 미드도 씨에스 앞서나가고 있는데 이쪽 킬을 많이 먹어서 템은 조금 이쪽이 더 좋네요.
네. 그렇죠.
기괴한 가면에 제드는 지금 어, 이 뭐죠? 야만의 몽둥이 준비하고 있고요. 어, 만났는데
도와줘야 되나요? 도와줘야 되나요? 제드가? 아, 또 밑에서는 알리스타에게 짓밟혀서요.
죽진 않습니다.
과연 그럴까?
죽을 수도 있고요.
과연 그럴까?
bottom이 사실 힘든 게 이게 알리스타만 아니었으면 해볼만 했을 텐데.
아, 알리스타 핑계를 또 순식간에 꺼내시는데요.
이제 아니 정말요.
그렇습니다. 그럼 이거 패배한 게임인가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기억이 안 나서.
네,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으로는 이기기 어려워 보이긴 한데 리신도 있어서.
근데 의외로 킬 차이가 천 골드밖에 차, 천 골드밖에 차이 안 나고 top이 일단 흥했어요.
네, 그렇네요.
예, top이 흥했기 때문에 아직 모르고요. 그리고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한타 때 상대를 완전히 이 교란시키는 이 닌자들의 힘을 보셔야 됩니다.
top에서 하드 캐리가 나올 수 있군요.
닌자가 단독 활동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닌자, 닌자 하면 조직력이거든요.
네.
이거 오히려 방어 걸고 역관광이죠.
죽음의 것!
이거는 충분히 잡죠.
아, 음파를 못 마셨어요.
하지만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충격파. 제드, 와.
어, 이게 이제 제가 흡수되거든요. 스킬 흡수가 돼요.
그렇죠.
어제 자기전에서 나왔거든요.
네.
흡수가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잘해줬습니다. 리신의 정말 그림과 같은 합류. 리신이 누군지 몰라도 이거는 거의 뭐 인생급이네요.
야, 인섹도 울고 가겠는데요?
울고 가죠.
그렇습니다. 지금 이 게임에서는 오로지 한 명. 리 to the 신, 단 to the 신, 단 to the 군. 연구소장님만 싸우고 있어요.
저는 싸고 있지 않죠.
그렇습니다.
제드도 그렇게 따지면 킬 데스만 보면 다 싸고 있어요. top 빼고. 근데 문제는 글로벌 골드가 뒤, 뒤지지 않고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거고 아이템 잘 나왔네요.
뒤집 뻔했어요.
리신. 리신 굉장히 지금 아이템 잘 나왔고요.
그렇습니다.
top은 뭐 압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top은 뭐 죽을라 그래요, 이거. 빌지워터 해적검 나왔어요.
운전자 망토와 의미가 없어요.
의미 없죠. 피용동 이번 너무 빨리 썼네요. 타워 근처에서 썼어야, 썼어야 되는데.
그러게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날까요?
아칼리가 가면 정말 무섭습니다. 치고 빠지게 원조가 아칼리거든요. 이거 못 잡습니다.
대저 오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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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끔한 도발.
역관광당이에요. 역관광당이에요. 아이템 차이가 저 아이템 돈템 두 개 갖고 어디 아칼리한테 덤빕니까? 이거 죽었죠? 안 죽을 수도 있고요.
네, 잡기는 좀 무리이긴 하지만 어, 금융진.
더는 죽어. 그렇죠. 상대가 안 되죠. 도발 쓴 게 오히려 손해죠.
아, 그렇습니다.
이런 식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는 베인이 이렇게 밀어놓은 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상대 정글은 리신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리신은 갱의 경력 정말 최적화된, 이렇게 당겨서 막타만 먹으면 베인이 이렇게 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자, 용 먹고 있는데 와드로 확인했죠.
그렇습니다. 네.
미드 싸우고 있고요.
온가듬에 라라라라라라라. 그렇습니다.
자, 리신이 어쩔 수 없이 빠르게 내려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들어온 타이밍인 것 같은데 애매해요. 긴장되는 순간이죠?
드래곤 타이밍인 걸 알고 아칼리가 왔어요. 아칼리가 왔다는 건 무조건 드래곤을 가져가겠다는 의지거든요. 지금 블루팀.
지금 먹지 않으면 손해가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베인이 지금 열정의 검인데 이렇다 아직 공템은 나오지 않은 상황이에요. 열정의 검 정도고 아직 뭐 유령무이 나온 거 아니고요.
지금 단신님은 어, 어, 삼 일차 하려는 건가요? 음파? 분쇄? 그림정친?
선고. 쉔 빠지고요. 그렇죠. 쉔 좋았어요. 잘 빠졌어요.
좋았어요?
쉴드로 살았고 계속 좀, 왜냐면 그렇죠. 케넨이 있기 때문이죠.
야!
궁 잘 들어갔고 아칼리 옵니다.
폭풍의 소용돌이!
아칼리 와요. 리신 점멸 쓰고 살아 돌아가고 그렇죠.
힘들어요, 힘들어요. 제드!
따라붙고 이거는 알리 전사.
그렇습니다. 베인도 무사하지 못해요. 위험합니다.
자, 무리하지 말고 밀고 적당히 이제 드래곤 정도만 가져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어, 점멸 실수?
어? 왜 이런 실수했을까요?
들어가서 궁을 쓰려고 했나요?
네. 어, 죽으면 꼭 캐논 잡히고요.
자, 하지만 아칼리, 아, 이거 오히려 지금 어떻게 보면 상대 주 딜러는 지금 카타리나예요. 근데 카타리나 그게 너무 무리했어요.
네. 그렇죠.
카타리나 없어 못 들어옵니다, 지금. 저기 아칼리가 있는데요. 아칼리 있어요.
지금 베인과 케넨은 조금, 음, 격차가, 네.
어, 스틸했네요, 그래도.
오.
자, 쉔 넘어오죠. 쉔 넘어왔죠. 쉔 넘어오면서 리신 살리고요. 이거 오히려 베인도 죽었어요. 베인도 죽어요. 베인도 죽어요. 베인도 죽어요.
조심해야죠. 빼야죠.
잘 피했네요. 리신은 정말 정확히 Q를 날려줬는데, 아, 이거 낚였어요.
네. 야, 그림자, 와!
리신, 리신의 연기력.
딜이! 딜이 한꺼번에 훅 녹네요.
리신의 연기력 정말 칭찬해주고 싶네요.
그렇습니다. 따라잡았어요. 거의 다 따라잡았어요. 다 따라잡았습니다.
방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닌자 조합의 폭딜 어마어마합니다.
네. 음. 엄청나군요.
야, 이렇게 다 따라잡아 놨으면 결국은 천삼백 골드 차이밖에 안 나는데 육백 골드 차이에요, 이제.
그렇죠.
타워가 깨져서.
드래곤만 안 뺏겼으면 거의 동점 상황이었죠.
그렇습니다. 드래곤 뺏기는 게 흐름의 어떤 결과를 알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그때까지는 확실히 좀 유리했다고 보여지고, 그때 뺏기면서 뭔가 좀 손해가 되는 느낌이에요.
자, 어쨌든 리신도 지금 뭐 아이템 잘 나오고 있고 아마 금단의 심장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쉔은 서포터기 때문에 뭐 이 정도 아이템, 무난한 아이템 가지고 있고, 케넨이 약간 너무 지금 설치고 있어요.
네. 케넨, 이블린의, 아, 블라디미르의, 어, 알리스타, 분쇄, 자, 꽝. 그런데 블라디미르 체력이 없어요. 체력이 없어요. 수혈 한 방 잡아요.
자, 하지만 블라디는 확실히 버티기는 뭐 최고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케넨이 좀 무리를 했고요.
그렇습니다.
베인이 유정미가 이제 나왔네요. 이제 어느 정도 무빙이 되는 상황이고요.
네.
리신이 이 틈을 타서 이제 미드를 빠르게 밀자는 뭐 그런 판단한 것 같습니다.
네. 얼마 시간 안 남았어요. 이십팔 분이었거든요, 아까. <laughs>
자, 미드 쪽 압박.
그렇습니다.
지금도 나가고 있나요, 이거?
네.
지금도 밑에 보이나요?
그, 아니, 지금은 안 보입니다. 잘 가려졌어요.
알겠습니다. 지금 포탑 상황이 bottom은 둘 다 밀려있고 top은 먼저 밀, 밀었네요, 상대가.
네.
그렇기 때문에 아칼리는 일단 top을 빨리 밀어야겠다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나머지들이 다 미드 쪽을 버텨주는 그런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쪽에 단단한 캐릭터들이 그래도 꽤 있어요. 단단하지 않더라도 본인의 생존력을 담보할 수 있는 스킬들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게 사실은 중요하죠.
그렇죠. 블라디미르는 근원적인 힘 하나로 버텨내주는 거고, 카타리나는 테크니컬한 회피 기동으로 상대를 벗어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다섯 명의 캐릭터들이 모두 생존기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tanky하죠. 이 부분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닌자 조합의 장점을 지금 이제 여실히 보여주는, 이거 도발 걸리면?
네.
도발 걸, 아, 이건, 이거 무리했는데 약간?
그림자돌! 그림자 돌진!
자, 리신.
다 걸렸어요.
자, 딜, 딜 들어가고요. 리신 전사 살고요. 상대방 잡고 더블 킬. 자, 하지만 베인, 베인, 베인 전사.
블라디미르가 마무리를, 어우, 아칼리
이건 약간 좀 이쪽이 블루팀이 무리를 했어요. 아칼리 옵니다. 아칼리가 이거 다, 다 잡아줘야 되는데.
하드 캐리 왔어요.
아, 이거 살아 돌아가네요.
네.
들어가나요, 이거를?
어?
이걸 들어가나요?
그림자 춤, 그림자 춤.
자, 잘, 빠, 이거 빠져야죠.
오, 그렇습니다. 전사병 맞고 위험할 수 있어요.
자, 일단 아칼리 잡힐 것 같고, 제드가 그래도 더블 킬 잡고 쉔 넘어오죠.
트리플 킬!
이게 쉔 서포터의 장점이라는 겁니다.
마지막 적 처치합니다.
이거라는 거예요. 쉔 서포터.
저거네요.
쉔이 top에, 쉔이 이렇게 예측하지 못하는 타이밍에 넘어온다는 겁니다.
해리포터의 아들 쉔 포터. 죄송합니다.
사실은 맞는 말이에요.
<laughs> 그렇습니다.
이 서포터 중에는 사실 최고의 포터는 해리포터죠.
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일 톤 트럭 중에 최고의 트럭이 뭡니까?
포터죠.
포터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그 포터라는 거예요.
네. 이야, 이거 어설픈 닌자 조합 같기도 한데, 예, 안 같기도 한.
굉장히 어설픈 닌자 조합이죠. 근데 이게 의외로 되게 좋은 게 이 블루에 대한 어떤 압박이 없고요. 미드 라이너가 치고 빠지기 정말로 좋아요.
네.
그리고 방금 전 같이 딱 이게 정형화된 한타가 아니라 난전에서 난전에서 빛나는 게 닌자거든요.
그렇습니다.
바로 그 혼전 양상 유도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대단한데요, 지금?
미드 쪽, 미드 쪽, 어, 쉔, 낚았어요.
네!
잘 낚았어요. 잘 낚았어요.
오, 폭풍의 소용돌이!
잘 낚았어요. 잘 낚았어요. Q, E, E, 느리게 만들어주고, 자, 발차기 해주고, 아, 좋냐!
아, 일단, 잘 피했고요. 그래도 한번!
아, 살았어요. 카타리나 살았어요. 아, 존냐의 모래시가 나왔군요.
리신은 잡힙니다.
카타리나가.
아칼리도 사망했네요.
아, 존냐에 당했네요.
네, 이렇게 되면은 게임을 제드가,
이 차, 이 차 포탑까지는 밀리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대신에 제드가 이 차 포탑을, 아이고, 좀 밀기 힘들겠는데요. 지금 와가지고. 적당히 밀고, 이제, 이제 빠져야 돼요.
네, <clears throat> 벗어나고 있어요, 저기.
케넨이 유령무기 나왔고요.
여기서 한타 두 번 정도 잘못하면 경기 여기서 끝날 수 있죠?
자, 군단의 방패 나왔고, 황금의 심장에 탐식의 망치, 닌자 신발 잘 가졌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숨겨진 닌자 조합?
어설픈 닌자 조합이요.
그렇습니다.
앉으세요.
네.
많이 좀 피곤하신 것 같은데.
아닙니다.
졸리십니까?
아닙니다.
안젤리나 졸리.
네, 브래드 피트죠? 역시 남자는. 자, 계속해서 파밍해주고 라인 정리를 해주고 있는데 타워가 다 밀렸기 때문에 그렇게 원활한 상황 아니지만 리신 화려한 컨트롤 보여주나 유남생?
요거는 약간 무리했죠. 이건 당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건 약간 람머스가 망설여지죠.
네.
뒤에 케넨과 도발이 또 있기 때문에 제드가 있고요. 아칼리가 지금 어딨죠? 아칼리가 top에 잡아주네요.
아, 아칼리가 살아나네요.
블라디가 지금 존냐가 나오긴 했습니다만 큰 의미가 없는 상황이고요.
네. 삼만 오천육백 대 삼만 팔천이백 골드.
지금은 조금 차이가 벌어졌어요. 아까 미드 싸움에서 잘못해가지고.
네, 이백, 이천육백 골드 차이 나고 있습니다.
자, 와드로 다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자, 바로 먹고 있는데 이거 약간 무리죠? 이거 약간 무리죠? 뒤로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건 너무 무리인데요?
지금은 안 들켰다는 전제인데, 어, 두 명 동시에 베인 결전의 시간.
싸워줍니까? 음파 실패. 케넨 궁극기!
하지만 딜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자, 근데 베인을 삭제시켰어요.
와, 쉔.
그리고 쉔 넘어오죠. 쉔 넘어오죠. 쉔 넘어오죠. 넘어오면서 치고 빠지기. 쉔 도발 한 번만 제대로 들어가주면 되거든요.
와, 이러면 알리스타와 람머스만 남았으면 잡히죠.
람머스 잡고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알리사, 알리사.
아직 나는 배고프다!
자, 뒤로 빠집니다. 여기서 조금 손해 많이 좁혔어요.
그렇습니다.
이천 골드 차이.
네. 이십삼 대 이십삼.
설사병? 자,
오!
하나 잡고
리신! 방어!
잡습니다.
와.
이거 방금 그래도 이거는 블라디가 좀 잘해줬던 게 케넨을 잡은 건 좀 잘한 것 같아요.
와.
본인이 죽더라도 케넨을 끊어준 거는 그 더 이상 가기가 힘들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일단 라인 정리.
그렇죠?
돈 차이는 거의 비등비등 한 육백 골드 차이.
그렇습니다. 아. 지금 상황에서 어설픈 닌자 조합이 아니라 정말 대단한 닌자 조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정도로 좋은 활약 펼쳐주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피바라기 나왔고요. 제드.
네.
그리고 아, 칼리템이 너무 좋네요. 심연의 올에 지금 수호천사까지 나왔습니다.
오, 대단합니다. 과연, 네. 이거를 지금 시도를 하고 있는데 이거 여기서 결정적인 실수일 수 있어요, 이게. 이미 베인이 체력 반입니다.
아, 삭제한 거 보세요, 방금.
잡았고요.
아칼리 삭제한 거 보세요.
아, 이건 무리했어. 크게 무리했어요.
지금 근데 삼 대 오예요.
네.
근데 아칼리 딜 보세요. 베인 삭제하는 거 보세요.
와.
베인 잡아줬으면 끝난 거죠. 이거 한타 끝났습니다, 이미.
네.
이미 끝났어요.
계속할 수 있는 쪽이 없기 때문에
카타리나 오바죠. 존냐 쓴다고 해서 이거 뭐 어떻게 될 문제가 아니죠. 더블 킬. 지금 리신하고 케넨 늦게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러면 바로 바로 갑니다.
네, 내셔를 가서 내셔 버프 먹고 나면 게임 끝날 것 같습니다. 뺏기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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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기나요?
강타 너무 잘 써줬고요.
네.
사 대 오. 자, 하나로 잡을 수 있나요? 하나도 못 잡죠. 하나도 못 잡습니다.
탱커들한테는 네, 아, 그렇습니다.
하나도 못 잡아요. 마무리.
얼마 안 남았죠, 경기? 여기서 경기 마무리할 것 같은데 이게 오, no mana 조합이다 보니까 마나 관리가 너무 좋네요.
자, 마나 관리가 아니라 싸우면서 마나가 없어서 뭐 집에 가야 되고 뭐 이런 상황이 절대 발생하지 않아요.
네. 그렇습니다.
블루에 대한 어떤 압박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속적인 싸움이 계속해서 개싸움이라고 하죠.
네!
게다가 닌자라는 치고 빠지는 게 가-, 능한 챔피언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개싸움에 정말 특화된 캐릭터들만 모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도발 한 번에 다 죽습니다. 이럴 줄 알았어요.
네.
이, 지금 너무 서포터라고 해서 지금 무시하고 있어요, 쉔을.
쉔을 더 이상 무시해서는 안 될 존재일 텐데요.
도발 한 번 들어가면 그냥 폭딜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제드와 아칼리는 nuker성 지금 캐릭터입니다. 이 조합에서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조심해야죠. 쉔. 아, 제드.
제드를 잡긴 했습니다만 알리스타가 알리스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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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사.
블라디미르 잡히고요. 알리스타도 타도. 누굴 타도해야 되는지는 굳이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면서 억제기 밀고요.
네.
빨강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와, 진짜 소나티님 강하네요.
다시 한번 장점을 말씀드릴게요.
네.
개싸움에 능하다.
음.
마나 때문에 뭐 뒤로 빠지거나 스킬을 못 쓰는 그런 경우가 없다. 기력 관리만 잘해주면 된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드래곤까지
쏘리!
써렌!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아닙니다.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아닙니다.
너무 좋아하신 우리 김동수 해설과 함께 경기를 해봤습니다.
아닙니다.
뭐 이, 이, 이 조합에 대해서 뭐 궁금하신 점이 있나요?
네. 어, 정말 이 조합은 왜 실전에서 안 쓰이는 건지 궁금할 정도로 서포 쉔은 의미가 있는 조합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은 프로들 간의 경기에서 안 쓰는 이유가 있어요.
네, 왜죠?
프로들 간의 경기에서는 분명히 이게 단점이 있는 조합들입니다. 아칼리도 그렇고 미드 제드도 그렇고, 그리고 bottom에 뭐 케넨이라든지, 케넨은 확실히 그 어떤 그 전체적인 그림에서 들어갔을 때 좋은 거지. 사실은 이게 팀 싸움에서, 그러니까 진짜 오 대 오 막 피말리는 뭐 챔피언스 이런 곳에 나올 만한 조합은 절대 아니에요.
네. 어, 그렇군요.
하지만 이렇게 깜짝 전략으로 이용하기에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조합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렇습니다. 네.
일 경기는 이렇게 마쳐봤습니다.
네.
잠시 후에 잠시 쉬었다가 이 경기
서폿의 반란.
피곤하신가요?
아닙니다. 전혀 피곤하지 않아요. 정말 쌩쌩합니다.
오늘 또, 오늘 또 주무십니까?
아닙니다. 그런 일 없습니다.
잠시 후에 이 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닉스와 함께하는 뉴메타 연구소와 함께하고 계십니다.